공격, 공격, 공격. 나제 동맹이 파기됩니다. 나제 동맹이 파기됩니다. 자, 여기서 강한, 강한 분노를 느낀 이 성왕은 군사를 직접 이끌고 관산성을 향하게 됩니다. 관산성. 관산성은 신라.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옷이 많이 바뀌었어요. 머리도 바뀌고요. 어, 선생님이 영상을 찍어놨는데 그 영상 파일이 잘못돼서 지금 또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환경이 바뀐 점 다 어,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교과서는 어, 여전히 오십칠 쪽을 펴주시고요. 역사부도는 이십 쪽, 이십일 쪽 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습지, 학습지 백제 파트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우리가 이제, 이제 볼 나라는 이제 백제입니다. 백제. 먼저 백제 영역 확장 오십칠 페이지를 먼저 볼까요? 자, 백제 영역 확장은 초기 이제 근초고왕, 근초고왕 시기에 어, 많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오십칠 페이지 첫 번째 줄 보면은 고구려 외침을 받아서 흔들린 사이에 어, 중부 지역에서 백제가 급속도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낙랑과 대방, 그리고 이 사람들을 활용해서 중국과 교류도 하고, 그다음에 선진 문물 받아들이기도 하죠. 자, 이를 통해서 이 백제 근초고왕이 이제 마한이라던가, 그다음에 가야 여러 나라, 그리고 왜까지 뭐 여러 나라와 뭐 관계도 맺고 영토도 많이 확장하거든요. 어, 또한 이제 황해도 북쪽 방면에서 이제 세력을 넓히려고 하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자, 한번 이걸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근초고왕, 근초고왕 시기는 이 낙랑, 낙랑과 이 대방 지역의 이주민들을 주로 많이 활용했다고요. 어, 고이왕 시기에도 배웠지만 고이왕 시기에도 이런 낙랑과 대방 지역의 이런 사람들을 많이 활용해서 문물들을 많이 끌어들입니다. 자, 우리 지도 보면 지도 보면은 낙랑, 대방이 주로 이 지역에 있습니다. 낙랑과 대방 주로 이 지역. 자, 이 지역에 있었는데 어, 백제가 이쯤에 있죠. 자, 이 위쯤이 그죠, 고구려였죠. 고구려. 이 위에가 고구려였죠. 자, 어, 앞서 시간에, 앞서 시간에 얘기했지만은, 어, 고구려 미천왕이 이제 여기를 공격해서 여기 먹어버리게 됩니다. 말이에요. 이렇게 먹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주민들, 여기에 있던 주민들이 주로 이 백제 쪽으로, 백제 쪽으로 많이 넘어옵니다. 왜냐? 백제가 당시에 이런 뭐 중국이라든가 뭐 일본이라든가 여러 나라 외교 관계를 맺으면서 다양한 활동 범위를 어, 펼쳐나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넘어온 이주민들, 이 이주민들 대부분이 다 중국계 사람들이거나 혹은 예전부터 이렇게 중국의 지배를 받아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으로부터 선진 문물들을 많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 문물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백제, 백제의 어, 정치에 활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중국, 중국과 교류도 확대하고 선진 문물들을 수용해요. 자, 이를 바탕으로 해서 국력이 축적됩니다. 국력이 축적이 돼요.
자, 이 힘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뻗쳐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어디로 가냐? 먼저 마한, 마한의 잔여 지역을 정복하게, 정복하게 됩니다. 어, 고이왕 시기에도 이 마한의 세력들이 이제 병합하긴 하지만 이제 백제, 백제 근초고왕 시기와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마한 세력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라도 해안까지 진출하게 되죠. 그러니까 원래 이 백제의 땅은 그 경기도와 충청도 위주에 있었던 나라였는데 이제 우리 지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까지 백제 세력이 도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를 바탕으로 해서 왜와도 우호 관계를 맺어요. 왜. 자, 이 당시에 이 왜와 우호 관계를 어, 증명해주는 증거가 바로 이제 칠지도라는 거예요. 칠지도. 칼인데요. 칼인데 일곱 개의 갈래로 나눠진 칼입니다. 교과서 우리 오십칠 페이지 보면 나와있죠. 오십 페이지 오른쪽 하단 부분 나오면 칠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 칠지도를 근초고왕이 그 왜의 뭐 왕에게 전달해줬다, 하사해줬다, 이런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중국의 동진과도 이렇게 외교관계가 있습니다. 중국 동진. 동진. 자, 동진은 앞서 그 우리 고구려 이야기할 때 그 위진남북조 시대 그 진나라입니다. 그 진나라. 원래 그 진나라가 원래 중국을 통일했는데 어, 그 외부 그 오랑캐 세, 오랑캐 어, 들한테 멸망당해요 한번. 그래서 그 잔여 세력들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동진이라는 나라를 건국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통일했을 때는 서진이라고요. 그 다음에 오랑캐한테 멸망당해서 쫓겨났을 때 어, 다시 세운 나라가 동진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 동진과 외교관계를 맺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동진과 외교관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왜 그러냐면은 다음 왕 때 또 관련성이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마음, 자, 우리가 백제가, 아, 우리가 남쪽도 다 먹었어. 그 다음에 우리 가야 쪽도 이렇게 좀 먹었어. 이제 갈 곳이 어디밖에 없어요. 그렇죠. 위밖에 없어요. 갈 곳은 이 위쪽밖에 없어요. 위쪽. 자, 위쪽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누구랑 붙을 수밖에 없나요? 네, 고구려밖에 없습니다. 고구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고구려와 백제가 대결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고구려와 대결을 하는데 어, 황해도 지역을 진출하면서 이 고구려, 고국원왕, 고국원왕과 전투를 벌이죠. 어디였죠? 우리 앞 시간에 앞에 배웠죠? 그렇죠. 평양성. 평양성 전투를 실시했는데 여기서 고국원왕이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제는 그 주변 지역들을 거의 뭐 땅 따먹기 다 뭐 먹어버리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이뿐만 아닙니다. 이 백제는 또 중국 요서 지역, 그 다음에 산동반도, 그리고 일본의 규슈 지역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자, 우리 지도 보면서 보죠. 지도. 어, 오십칠 페이지 볼까요? 오십칠 페이지. 자, 오십칠 페이지 아래 지도 보면 되, 어, 되고요. 오십칠 페이지 말고 그 역사부도 이십일 페이지에도 있어요. 이십일 페이지요. 이십일 페이지 지도가 있는데 보면은 정확하게 나와있죠. 어, 백제가 한성을 중심으로 해서 평양성이라든가 요서, 뭐 여긴 산동은 저기 줄이 안 쳐져 있는데 산동반도, 그리고 그 백제 맞은편이 바로 산동반도입니다. 그리고 뭐 마한 병합 있고 규슈 이렇게 있죠. 이렇게 백제는 이제 그런 축적된 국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 해외 지역, 해외 지역에도 자신들의 이런 근거지라든가 혹은 활동지를 많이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 등장한 왕이 바로 침류왕입니다. 침류왕. 침류왕은 가장 하나밖에 없습니다. 재위 기간이 짧아요. 팔십오 년밖에 안 돼요. 어, 팔십사에서 팔십오 년. 근데 불교, 불교를 수용합니다. 자, 근데 불교를 어디서 가져오냐? 바로 이 동진으로부터 불교. 동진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자, 어, 다, 아까도 말, 어, 앞선 시간도 말했지만 이 불교는 결국은 사상을 통일하는 것입니다. 뭐, 각 귀족이라든가 뭐 세력들이 있었던 종교들을 하나로 그 위에 상위 종교인 불교를 통해서 사상을 하나로 통일해서 왕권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결국 이거는 왕권을 강화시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이 백제, 백제의 전성기, 이 당시는 이제 백제 전성기라고 보시면 돼요. 전성기. 전성기, 전성기. 딱 여기까지. 근데 언제나 이 전성기가 오면 추락하는 시기가 옵니다. 위기가 다가옵니다. 위기. 위기. 어, 위기가 바로 이제 비유왕 시기부터 시작합니다. 자, 왜 비유왕 시기부터, 어, 시기부터 시작됐냐? 자, 교과서, 교과서 육십일 페이지를 먼저 펴주시고요. 자, 비유왕 시기에는 이제 고구려가 점차 점차 이 체제를 정비하면서 세력을 넓히던 시기예요. 자, 사백이십칠 년이면은 이 당시가 이제 장수왕이, 뭐 광개토대왕이나 장수왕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거나 땅을 넓히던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류왕 이후에, 침류왕 이후에 고구려에서는 광개토대왕이, 광개토대왕이 백제를 계속해서 압력을 가해옵니다. 백제한테. 백제 땅을 다 뺏어 먹어요. 네. 예전에 자기 할아버지, 할아버지를 죽인 원수를 갚기 위해서 계속 땅을 뺏어 먹어요. 그래서 한강 이북, 한강 이북의 영토를 이 당시 백제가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 이북, 이남 이런 말 잘 모르는데 어, 이렇게 한강이 흘러요. 파란색으로 볼게요. 이렇게 한강이 흘러요. 한강. 한강이 흐르면은 이 한강의 북쪽 땅을 이북, 한강 이북이라고, 그다음에 남쪽 땅을 한강 이남이라요. 네, 이남이라요. 그래서 비유왕 이전의 시기에는 한강 이북 땅을 다 어, 잃어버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특히나 비유왕 재위 시절에는 장수왕까지 가세합니다. 장수왕의 정책이 바로 남진 정책이에요. 남진 정책. 남진 정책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백제의 압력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뭐 백제뿐만 아니라 옆 동네, 그렇죠. 신라한테도 압력이 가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비유왕이, 비유왕이 신라의 눌지왕에게 제안을 하는 겁니다. 어, 야, 어, 시방 저기서, 어, 그 우리 백제 땅을 먹어보려고 한다. 어, 야, 저거, 너 그 신라도 똑같은 처지 아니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신라에서도 눌지왕이 맞다. 우리 못 살겠다. 어, 저놈들 때문에, 어? 우리가, 어? 뭐 정치에 간섭도 당하고, 어, 왕이 계승도 관여당하고, 저기 가야 우리 친하게 지내서 가야도 다 먹어보려고 하고, 어, 너무 힘들다. 어, 동맹하자. 이렇게 서로 맞아, 어, 맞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백제는 백제 나름대로 그런 위기가 있었고, 신라도 신라 나름대로 고구려한테서 벗어나야 된다는 그런, 어, 생각이 있었고, 그게 맞아 떨어져서 신라의 눌지왕과 백제 비유왕이 동맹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최초의 나제 동맹이 체결됩니다. 무슨 동맹이라고요? 나제 동맹이 체결됩니다. 나제 동맹이. 자, 그래서 이 나제 동맹의 체결을 통해서 고구려, 고구려에 대한 그런 압력을 동시에 대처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유왕 이후에는 어떤 형세냐? 위에서 이렇게 찍어 누르려는 고구려와 밑에서 이렇게 버티려는 이 고, 어, 백제와 신라의 삼국, 삼국이 이렇게 형세가, 어, 만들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유왕은 이 나제동맹, 나제동맹을 체결했다. 여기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후에 개로왕, 개로왕 보시, 어, 보면 되는데요. 자, 비유왕의 그 다음으로 즉위한 왕이 바로 이제 개로왕입니다. 개로왕. 자, 개로왕은 어, 고구려, 여전히 고구려 장수왕의 압박에 시달리게 됩니다. 장수왕 오래 살았죠. 너무 오래 살았어요. 제이 기간만 해도 칠십구 년 정도 되는데, 아무튼 이 장수왕의 압박을 받게 되는데, 앞서 얘기했지만은 그 고구려 장수왕이, 그죠, 이 백제를 먹어버리기 위해서 첩자 하나 보내죠. 승려 도림, 도림, 바둑을 잘 두는 도림을 보내요. 그러면서 개로왕과 어, 바둑 두게 하면서 신용을 얻어서 개로왕한테 실정을 하, 실정을 유도해요. 실정. 잘못하게, 정치를 잘못하도록. 그래서 개로왕도 옳다구나 하고 좋아하면서 도림 말 다 들어줍니다. 다 들어주다가 나라 국고가 거덜나버려요. 예. 자, 이러면서 이 와중에 고구려, 고구려는 이 백제가 자꾸 자신들을 복수하려 한다는 그런 내용의 서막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장수왕 안 되겠다. 이놈 다 때려 죽여버려야겠다. 그래서 개로왕, 개로왕이 있는 한성, 한강역에 있는 한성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백제는 결국 한강 유역을 상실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상실하면 끝나면 좋겠는데 개로왕이 죽어버려요. 개로왕이 잡혀서 죽어버려요. 예. 이것도 백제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어, 자신의 왕이 어, 적국으로부터 도망치지 못하고 죽어버리는 사건. 예. 그래서 개로왕이 사망하게 되는데, 다행히 개로왕이 다행인 게 뭐냐면은 태자, 뭐 세자 이런 사람들이 태어나요. 바로 이 문주왕, 문주왕을 세자로 태어나요. 그래서 당시 이제 압박이 오니까는 개로왕이 신라, 신라에 가서 구원 좀 받아라, 구원 좀 가, 어, 받아라 이렇게 문주한테 얘기를 하고 합니다. 그래서 문주왕이 어, 신라에 가서 이제 구원 병력을 끌고 오는데 오다가 아빠가 죽어버렸대. 어? 아빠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빠 죽었으면 우리 집도 없다는 소리 아니야. 그래서 문주왕이 어디로 발길을 돌리냐? 바로 웅진으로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웅진은 지금의 충청남도 공주입니다. 공주지역. 공주지역인데 어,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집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막 도망치듯이, 뭐 야반도주죠. 거의 야반도주. 밤에 한밤중에 도망치듯 야반도주, 야반도주 하듯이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웅진 지역에 왔긴 하는데 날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나랑 같이 따라온 거는 뭐 신라 군사밖에 없고 뭐 내 주변에 뭐 귀족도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웅진 지역에는 토착 세력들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됩니다. 현지 세력들. 자, 그러다 보니까 왕의 권위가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분명히 토착 세력 와서 쟤를 보고 있어요. 쟤를 보고 있는데 쟤가 왕이래. 응, 왕이래. 근데 뭐 없네? 야, 씨, 우리 도와줘도 뭐 있냐? 야, 그래도 한번 도와주자. 응? 불쌍하잖아. 응. 그래서 한번 도와줍니다. 그 이후로 왕이 귀족한테 이제 자꾸 휘둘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왕권은 불안정하고 왕권이 약화되고 귀족 세력이 득세되는, 그러니까 왕권과 귀족은 반비례예요. 반비례. 왕권이 강해지면 귀족은 약해지고, 귀족이 강해지면 왕권은 약해지고, 이렇듯 이 웅진 시기, 웅진으로 천도한 이후에는 왕권이 점차 불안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전, 이 이전을 우리는 뭐 한성의 수도를 뒀다 해서 한성시기라고, 여기는 이제 이때부터 뭐 웅진시기라고 해요. 웅진. 웅진시기. 그래서 웅진 천도를 한 이유도 이제 알겠죠? 간단해요. 예. 집 뺏겨서 도망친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임시 수도의 성격이 짙은 이 공주, 웅진은 어, 수도로 삼기에는 약간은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왕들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육십일 페이지 한번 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제, 자, 위기가 꾸준히 지속되다 보면 언젠가는 또 위기를 다시 극복할 그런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자, 그때가 언제냐? 바로 동성왕 시기입니다. 동성왕 시기. 자, 동성왕 시기 두 번째 문단 보면은, 자, 백제가 한숨 돌린 것은 동성왕이 즉위한 뒤, 뒤라고 합니다. 어, 신라 왕실과 혼인관계를 맺고 동맹을 강화하고 고구려의 침략을 잘 막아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동성왕은 신라와, 신라 왕실과 이런 혼인, 혼인을 통해서 이 나제 동맹을 강화한 데 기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결혼을 통해서 이 신라와 우리 백제가 이제 가족이다 이렇게 느낀 거예요. 가족이 힘들 때는 도와줘야겠죠. 예. 그래서 이 신라와 백제 간의 그런 끈끈한 유대관계를 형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고구려 침략을 방어하면서, 자, 이제 이 백제 왕족이 당시 그 귀족들한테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귀족이나 백성들도. 왕이 이제 우리를 잘 구해줄 수 있겠구나. 예. 그래서 고구려 침략을 방어함으로 인해서 왕권이 회복되고 정치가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왕권이 회복되고 정치가 안정돼요. 자, 왕권이 점점 점점 강해진다는 소리죠. 근데 동성왕도 결국 죽는 거는 그 귀족한테 죽어요. 자, 동성왕에 이어서 즉위한 왕이 바로 무령왕입니다. 무령왕. 자, 어, 위기는 기회다 그랬습니다. 이때부터 재기하기 시작합니다. 재기. 재기하기 시작합니다. 무령왕 때 어느 정도 회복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먼저 고구려. 여전히 고구려 전쟁을 합니다. 하지만 무령왕이 잘 막아냅니다. 이로 인해서 이 왕권, 왕권이 점점 안정되는 기미가 보입니다. 이와 더불어 영산강 일대, 우리 그 전라도 일대죠. 전라도, 전라도 지역, 전라도 지역. 자, 얘는 마한 지역인데요. 여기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해요. 그러니까 근초고왕 시기에 이 지역을 분명히 먹긴 먹었어요. 먹긴 먹었는데, 어, 백제의 말을 뭐 건성건성 듣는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말을 잘 들어주고 어쩔 때는 말을 안 들어주고. 지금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어느 사람은 인터넷 수강, 인터넷 강의를 잘 볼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잘 안 볼 것이고, 그래서 맨날 연락하죠. 네, 선생님들이 너 왜 안 봤어? 네, 이런 것처럼. 네. 영산강 일대 지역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통제를, 통제를 강화해서 어, 이 지역에 나오는 이제 이 지역에 뭐가 제일 많이 나와요? 쌀이 많이 나와요. 쌀이. 이 쌀은 곧 군량미가 되고 식량이 되고 그 다음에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국가 재정이 당연히 충실할 수밖에 없겠죠. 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가야, 가야 지역에도 진출하게 됩니다. 가야 지역. 원래 예전에 가야가 백제 근초고왕 시기에도 가야 지역에 진출했지만은 어, 고구려의 압력에 의해서 이거를 버텨낼 수 없으니까는 이 가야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근데 이 가야에 진출해서, 가야 지역에 진출해서 이제 너희들은 내 말을 들어야 된다. 안 그러면은 너희들 국물도 없다. 아, 이렇게 압, 압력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와 함께 여전히 또 왜, 전통적으로 백제하면 왜나라, 왜를 뺄 수가 없어요. 백제와 일본은 끈끈해요. 언제까지냐면 멸망할 때까지 끈끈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본 이야기가 나온다, 왜, 왜 이야기가 나온다, 그럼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선생님은 칠십 퍼센트까지 봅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봅니다. 거기는 대부분 다 백제와 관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화의 외교 관계를 통해서, 강화를 통해서 백제 그 후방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세력을 마련하게 된 거죠. 자, 특히나 이 무령왕은 일본에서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일본과 어, 끈끈한 우정을 맺을 수 있겠죠. 자, 이와 함께 중국 남조, 남조와의 교류도 확대해요. 남조. 남조의 이 당시 이제 있었던 나라가 양나라인데, 그 동진, 좀 아까 동진이 멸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송나라가 들어옵니다. 송나라가 나, 망하고 나서 양이 들어와요. 양. 아, 제나라가 들어와요. 그 다음에 양나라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다시 진나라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남, 어, 동진, 송제, 양진 이렇게 나는데, 그 중에 그 양나라와 교류를 해요. 자, 교류를 통해서 선진 문물을 수용하게 되는데, 중국 대부분 들어온 게 다 거의 문물이에요. 문물, 선진 문물. 자, 선진 문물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봅시다. 육십일 페이지 볼까요? 육십일 페이지 보면은 중국 남조 활발한 교류를 보여주는 무령왕릉이라서 더 알아볼 게 있어요. 거기 보면은 어, 당시 남조에서 유행하던 뭐 벽돌 무덤 양식, 무령왕릉. 특히 이 무령왕릉이 이 선진 문물의 그런 정수다고 보시면 돼요. 정수. 어, 그래서 자, 근데 이 무령왕릉 발견된 것도 신기했어요. 원래 그 송산리 고분군이라는 그 백제시대 그 무덤 고분군이 있어요. 근데 그 고분군에서 그 수로공사하다가 무덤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 무덤이 입구를 딱 까보니까는 이, 이 무덤이 백제 무령왕의 무덤이라는 그 표지석이 발견됩니다. 그 백제 무덤 여러 개가 있지만은 실제로 그 주인이 누구 건지는 최초로 발견된 경우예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무덤은 무령왕의 무덤이며 그 다음 왕비와 같이 있었으며 거기에 나온 뭐 유물이라든가 이런 게 거의 대부분 국보급 유물로 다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어, 특히나 뭐 이 무덤 양식이 벽돌 무덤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 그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이 당시 유행했던 그 고구려 신라 백제의 무덤 양식과 전혀 좀 다른 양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양식을 받아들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듯 백제 무령왕릉이 바로 이 선진 문물 수용의 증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육십이 페이지에 자, 이렇게 이렇게 힘이 힘이 막 축적이 돼요. 네, 힘이 막 축적이 돼요. 아, 이거 빼먹었네요. 자, 그리고 무령왕은 지방에 이십이 담로를 설치하게 돼요. 이십이 담로. 자, 담로라는 건 뭐냐면은 일종의 행정구역인데, 어, 여기에 어, 왕의 그런 친척이라든가 뭐 왕과 가까운 사람들을 파견하는 거예요. 혈족을 파견하는 거예요, 왕의. 그래서 이 지방을 통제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 그냐? 어, 내가 뭐 다른 사람을 보내버리면 그 사람이 뭘 해버릴지 모르잖아요. 뭐 예를 들면 내 친한 친구 보내서 너 좀 저기 좀 관리해봐라 했지만 얘가 오늘 갑자기 먹고 튀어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물론 친구를 믿어야겠지만, 하지만은 가족이면은 어, 가족이면 그래도 좀 믿을 수 있잖아요. 뭐 물론 지금 과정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간에 이 담로, 담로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 담로에 대한 내용은 육십이 페이지 왼쪽에 보면 있죠. 육십이 페이지 왼쪽에 보면은 어, 백제 지방행정구역으로 전국적으로 스물두 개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왕족들이 나누어 다스리다가 이 사비로 천도한 후에 단군성 제도로 지방제도로 변화하면서 소멸됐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무령왕에 이어서 즉위한 왕이 이제 바로 성왕입니다. 성왕. 자, 이때부터 이제 중흥. 아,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자, 성왕은 이 무령왕이 이뤄놓은 안정적인 정치적 기반을 바탕으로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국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지세, 지세가 협소한 웅진의 많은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넓은 평야지대에 사비, 사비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역사부도 이십일 페이지 볼까요? 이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보면은 백제 천도가 있어요. 거기 보면은 공산성과 사비성이 있어요. 딱 봐도 어떤 지형인지 보겠죠. 공산성 뭔가 좀 비좁아 보여요. 그렇죠? 뭔가 이 도시 주변에, 도시 한가운데 뭔가 산, 언덕진 구릉지가 있어갖고 도시가 넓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사비를 보면은 한쪽에 산이 치우쳐져 있고 그 앞에 평야가 드넓게 펼쳐져 있죠. 딱 봐도 이게 사람 살기 좋지 않아요? 예. 이렇듯 어, 비좁은, 비좁은 웅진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우리가 이제 다시 한강을 되찾으러 가기 위해서는 넓은 땅, 그리고 많은 재산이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도를 옮겨야 된다. 그래서 사비로 천도합니다. 사비. 오늘날의 부여입니다. 부여. 부여예요. 부여. 충남 부여 지역입니다. 부여. 자, 그래서 여기까지를 아까 웅진식이었다면 여기서는 사비식, 사비식. 사비식이에요. 자, 이 사비는 아까도 말했지만 평야, 그리고 인구를 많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제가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기에 딱 안성맞춤인 그런 지역이란 말이죠. 자, 특히 이렇게 왕, 이제 수도를 옮기면서 성왕은 국호를 남부여라고 이름 바꿉니다. 이름. 자, 부여. 부여는 저쪽 북쪽에 있던, 북쪽에 있던 나라인데 갑자기 남쪽에서 툭 튀어나와 버렸어요. 이게 뭐냐? 어, 부여라는 그런 나라를 계승함으로 해서 우리가 좀 더 정통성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어, 부여를 계승한 부여의 후계 국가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백제죠. 백제. 고구려도 있지만은. 자, 지금 백제 누구랑 싸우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고구려랑 싸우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 고구려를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 우리가 정당하다는 걸 좀 알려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야, 우리가, 우리가 정통이야. 저런 사이비 부여랑은 이게 만나면 안 돼. 어? 옛날 한강 우리 땅이잖아. 어? 우리가 먹어야지 우리의 그런 정통성이 더 살아나는 거 아니겠어? 이러면서 나라 이름을 부여라고 바꿉니다. 부여. 남부여라고 바꿉니다. 그래서 부여 계승을 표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여. 백제 왕성이 부여시죠. 부여시. 네.
자, 정통 계승 국가임을 표방이 됩니다. 오백삼십팔 년에. 자, 중앙에는 이십이 부, 중앙에는 또 이십이 부 관서를 만들고요. 지방에는 반곤성 제도를 설치하는 것이죠. 자, 특히 나제 동맹 이때도 유효합니다. 그래서 나제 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고구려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신라 왕이 진흥왕입니다. 진흥왕. 이 진흥왕과 연대를 통해서 고구려, 고구려를 다시 공격해서 뭘 다시 찾아오냐? 한강 유역을 다시 회복해옵니다. 자, 다시 지도를 보면은 어, 침류왕 이후에 한강 이북을 상실했다면은 침류왕, 어, 개로왕 때는 한강 유역을 전체 다 상실해버려요. 그래서 지도를 다시 보자면은 백제 땅이, 백제 땅이 이렇게 축소되는 거예요. 네, 여기를 가야가 있고 여기 신라가 이렇게 있어요. 고구려가 있고 이렇게 축소되는 상황에서 이제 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백제는 한강 하류, 한강 하류 지역을 차지하게 되고, 신라는 한, 아, 한강 상류 지역을 이렇게 차지하게 됩니다. 사이좋게 나눠 먹게 돼요. 이렇게. 근데 사이좋게 나눠 먹으면 좋겠지만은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자, 누가 욕심이 끝이 없냐? 신라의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라 진흥왕이 어떻게 하냐? 나제 동맹을 파기해버립니다. 자, 동맹국과 함께, 동맹국 신라와 함께 되찾은 한강 유역, 신라가 나제 동맹을 파괴함으로 인해서, 나제 동맹을 파괴함으로 인해서 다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특히 이제 백제 성왕, 여러분, 우리 같이 나눠 먹자고 이렇게 약속했는데 이게 배신 때려봐요. 좋겠어요? 별로죠? 예. 네. 화가 머리 끝까지 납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이놈들 내가 저기 신라 수도로 쳐들어가서 이놈들 다 죽여버려야겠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싸우냐? 관산성에서 큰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관산성은 지금의 이제 충북, 충청북도 옥천 지역이거든요. 이쯤이에요. 그러니까 백제 수도가 이쯤이잖아요. 신라 수도에 가기 위한 그런 길목입니다. 길목. 예. 이, 이, 여기에서 이제 싸움이 막 벌어지게 됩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전투에서 진, 어, 성왕이 패배하게 되면서 죽어버립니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백제는 결국 한강 유역을 다 잃어버립니다. 결국 죽어서 어, 줬죠. 예. 그래서 중흥이었지만 결국 또 다른, 또 다른 부흥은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제는 이후에 뭐 무왕이라든가 의자왕이 나타나기, 어, 등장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그 위기가 닥치게 됩니다. 따지고 보면은 이 위기와 기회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백제는 특히나 이렇게 이런 모습을 잘 보여준다는 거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활동 이 보면은 백제가 어떻게 한강 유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수도를 이동했는지 보면 되겠고요. 자, 아, 그리고 이 웅진과 사비는 그 금강유역입니다. 금강유역. 금강유역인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 마치겠고요. 어, 수업 다 듣고 나서 어, 바로 형성평가 풀고 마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좀 많이 깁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배속을 해서 듣는 거를 어, 추천 안 하지만 일 점 이오 배속까지 들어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